꿀빵이네티비의 꿀빵이 이 일차입니다. 오늘은 호텔 조식 뷔페를 먹으러 왔는데요. 베지마이트를 발견했습니다. 까보면 안에 이렇게 어떤 냄새가 나나요?
음, 음. 약간 쌈장에 쌈장에 식초 넣은 느낌?
그런 맛이, 그런 냄새가 난다고 합니다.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포크로 살짝 떠서 빵에 살짝 올려서. 왜? 왜? 그냥 똑같아. 진짜 소금 덩어리네. 진짜? 이만큼 먹었는데 진짜 겁나 짜. 베지마이트를 빵에 한번 이거 발라 먹어보겠습니다.
아, 여기 팬케이크 미치겠다.
진짜? 더 발라 먹을 것 같아. 짜증. 괜찮네. 생각보다 괜찮은 진짜.
우와.
대학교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호그와트입니다.
자, 여기는 마포라는 젤라또 맛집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먹고 있는 젤라또는 망고 맛입니다.
아, 망고가 엄청 세요. 맛있어.
치얼. 짠.
짠. 어.
자, 둘이서 유나. 맛있어요. 자, 둘이서 보고 웃어봐봐. 둘이서 마주봐봐. 이제 이모 보고 한 번만 더. 하나, 둘, 셋.
네, 아몬드 크로아상입니다.
캄포스.
캄포스. 자, 이제 우리는 어디를 가느냐? 바로, 아, 바로 바로, 바로 바로, 바로 바로, 시라이 수족관에 갑니다. 수족관. 엠지들의 동네라고 합니다.
아, 그래? 뉴타운.
뉴타운, 새로운 마을. 자, 일단은 버스로 수족관으로 버스 정류장에 가서 수족관으로 간 다음에 구경을 하고
기념품 샵도.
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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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 사마.
어, 비행기.
You're gonna enjoy this escape room, a hundred percent.
비행기 갑니다, 비행기.
형 앉아있어. 어?
어, 뜨거. 오, 오, 찜질. 어, 뜨거.
왠지
자, 이제 우리는 어디죠?
시드니 뮤지엄 잘 뮤지엄
오스트레일리아 뮤지엄, 호주의 박물관.
역시 기념품샵
역시.
우리들을 기다리고 있고 이쪽으로.
와, 광석이 있네요.
어 아니 다이아몬드 좀
아닌데? 이거 해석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이건 뭐지? 이것도 해석 좀 부탁드릴게요. 보석, 광석은 잘 몰라요. 물고기는 아는데. 이거 자수정 아니에요?
응, 저 수준.
어, 어, 하나 빨리 와, 빨리 와. 들어갑니다. 와, 이야, 어, 펭귄 아니야? 아, 아니구나.
펭귄 아니에요.
와, 사슴, 소리. 어, 무슨 뼈지? 되게 큰데?
진짜야.
코알라. 이건 모르겠고. 야, 이거는 뭐냐? 야, 무슨 벌레.
십일 번, 십일 번. 삼십오 정도. 십일 번, 십일 번.
뭐야? 어, 이거는 알.
응, 에버리지.
제야. 야, 바닥, 바다 거북 껍데기 봐.
예전.
여기 봐, 골격. 바닥, 바다 거북. 이거 무슨 가면 팔인 것 같은데? 음, 여기 사진 너무 좋다. 이거 멧돼지인가, 이거? 야, 뭐야? 이거 화석이 굉장히 많군요. 화석이. 자연사 박물관이라고 하지 않았나?
어, 저 어린아이. 이야, 저 귀한 나비를.
무슨 나비요?
저 나비, 나비, 나비. 저 세마리.
다? 다?
어. 야, 저 겁나
귀한 나비.
알렉산드로 왕제비나비.
이게 귀한 거래요. 응. 아, Aborigine, 호주의 옛날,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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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리, 개구리.
Goofy's frog. 야, 이건 뭐냐? 상어 이빨이네. 뭐 상어 이빨로 만든 무기가 있다. 코코넛 crab이다, 이거 코코넛 crab.
Aborigine. 어, 이건 잠깐만. 미라 껍데기 같은데요? 미라 껍데기? 오, 다 박제 같아요.
펭귄 아니야?
어? 응, 응.
어. 얘들아.
로맨티크.
그러니까.
호랑이. 야생. 오, 잡아먹고 있어요. 조금. 어, 조금. 어, 어, 언제? 나 어디부터 갈까? 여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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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먹고 있어요. 후방 같은데.
어, 이렇게 컸어?
기린.
기린이 이렇게 컸어요?
어.
와.
지금 가보면 알게 되겠지.
이, 이 기린이 턱뼈를 이게
기린의 대표.
모형으로 만든 거겠지? 아, 투구게 엄청 크다.
저거 우리 거기서 봤잖아, 싱가포르에서.
리버원더스에서.
어.
와.
아, 여기 어린이 그림도 있다.
음, 음.
사진빨이 잘 나오네, 아이폰 십일이.
음, 음. 음, 음. 음. 딩고, 딩고 같아요.
음.
음, 강아지.
얘에서 딩고로 진화한 것 같아.
어, 이거 로드호그벌레다. 아, 대박. 로드호그였구나. 이거 그 겁나 유- 겁나 희귀한.
거북이가 엄청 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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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딩고 암데스의 눈 동그라미 똥치. 너무 거북이 할아버지 잘 지내는가?
Extinct um, for eighty million years.
eighty.
But no, they thought it was extinct for eighty million years, but then they found, then they caught one in South Africa in nineteen thirty-nine.
살아있는 화석.
So they thought they were gone.
살아있는 화석. 손바닥 크기 차이.
음. 음.
대머리 독수리 코알라.
음.
코알라 눈이 너무 무섭게 생겼다.
뭐야?
응.
음.
아, 양어
청새치 뼈 화석.
어, 위에 진짜일까?
저 진짜야 저거. Giant grouper의 뼈 화석인가? 어디서? 몇 번? 십삼 번. 아, grouper는 맞다고 합니다. 십이 번. Black marlin. Black marlin. 야, 닭새우 crayfish. 음, 태즈마니아 게. 엄청나게 큰 집게다. 저기 안에 살이 얼마나 들어있을까? 바다거북이, 펠리컨, 여기 보시면 고래 뼈 화석까지.
음. 에뮤인가? 타론가주에서 볼 에뮤. 요, 요, 요. 와, 눈이 빨개. 어, 나 보고 있다. 어, 나 보고 있다. 어, 나 보고 있다. 오우씨. 저 얘는 뭐야?
어? 맥인 것 같은데?
네?
야, 이거, 와, 배.
얘는 아기 코끼리. 어, 곰이에요. 아, 사납게 생겼다. 각자입니다, 이게 다. 각자 아니에요. 어마무시하죠.
입니다, 저거.
어, 이모한테 말하려고 했는데 봤네.
음.
멸종 위기종이었던가 멸종했나?
음, 멸종했죠.
근데 이제 나도
음, 우와. 아, 일단 여기부터 봅시다. 익룡 같은데? 이거는 뭐지?
나는 게 익룡 아니야?
나는 게 익룡인데. 다이노소어. 이야, 전신골격이었지? 삼엽충 화석, 암모나이트. 음. 이게 뭡니까? 이게 무슨 뭐냐?
어? 이게 뭐야? 어, 어, 이게 뭐야?
I never had a day quite like yesterday before. I think today's gonna be an even crazier day.
봐봐.
You know, wake up at six o'clock in the morning, come into a studio, walk in fog machines and lights on a forty-two foot long life-size T-Rex.
진짜 가짜 근데. 티렉스. 어, 눈알이 뽑혔어. 눈알을 뽕! 눈알이 뽑혔어.
음.
왜냐?
많아.
가짜니까.
아니 진짜야.
어, 어떻게 알아, 뭘.
얼마나
어, 자, 사기야, 사기.
제일 작은 거.
이거 진짜다. 저 저거는 거 진짜다. 저거 숫자 적힌 거.
응? 엄마 진짜.
수조함에 담긴 건 진짜다.
엄마 진짜.
똥?
엄마 진짜. 진짜.
야, 스테고사우루스가 이렇게 클 줄이야. 지라트.
어, 빨리 가야 돼. 온 김에 gift shop.
자, 그럼 gift shop에서 만나요. 안녕.
여기는 호주의 역사를 하는 뭐 박물관입니다.
어?
또 박물관.
시원해. 아.
입구.
Hi, welcome to the museum. The four of you today? Yeah, so it's free to visit. I just need to know, do you live where your lanyard, where your headphones? Go over to the television screen, it will automatically start to talk and it will guide you through the museum. Um, when you get to the shop, that is the end, and you leave your headsets over there when you finish. So um, someone can take them. So just that.
짱 하겠습니다.
음.